제가 요새 신천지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신천지에 관한 그 영상들을, 강의들을 제가 몇 개를 봤는데요. 신천지 집단이 포획하는, 포섭하는 단계에서 배제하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첫 번째, 두 가지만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 교회와 친한 사람이랍니다. 교회와 친한 사람. 왜냐하니까 자기들이 포섭하는 단계에서 다른 사람이 모르게 해야 되는데, 교회와 친한 사람은 어떻게든지 간에 순모임 하다가 이야기하고 이거 이야기하다가 결국은 알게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들이 힘만 사용해 놓고는 효과가 없기 때문에 교회와 친한 사람은 아예 포섭 단계에서 빼버린다는 겁니다. 두 번째가 재밌습니다. 두 번째 뭘 것 같습니까? 두 번째는요, 게으른 사람입니다. 게으르면 안 된답니다. 왜냐하니까 일주일에 5일을 하루에 3시간씩 공부를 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신천지 사상을 깊이 박아야 되는데 사람을 완전히 속여놓고 자기들 마음대로 주물러야 되는데 게으른 사람들은 나오라고 해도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감당해내지를 못한답니다. 여러분, 교회와 친하든지 게으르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신천지에는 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단 신천지 강사가 강의하는 내용을 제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강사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건 제가 보기에 좀 시간이 된 그 영상 같은데요. 강사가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강의를 합니다. 내용은 뭐냐니까 교회 안에 추수꾼을 보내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 사람들을, 신천지 사람들을 보내어가지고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포섭해내야 되는데 그때의 사람들의 마음가짐에 대한 강의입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 포섭을 해야 될지. 내용은 이렇습니다. 강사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각 교회 가셔가지고 포섭하는데 여러분 일을 하시는데 사역하는데 피곤하시죠? 괜히 남의 집에 온 것 같고 마음이 주눅이 들고 막 그러시죠? 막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 그러죠. 그러니까 하는 이야기가, 그런데 여러분, 거기가 원래 우리 겁니까? 그 사람들 겁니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신천지 사람들이 전부 다 우리 거요 라고 이야기를 하대요. 본래 자기들 거랍니다. 자기들 건데 사단의 무리가 자기들 사람들을 빼앗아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교회 가셔가지고 주눅 들지 말고 당당하게 거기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나오면 됩니다. 막 이렇게 강의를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신천지가 굉장히 당당하게 들어옵니다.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짓말도 당당하게 합니다. 얼마나 당당한지, 얼마나 자연스러운지, 자연스럽게 당당하게 가만히 들어오는 현상들이 계속해서 나타나지고 있는 거죠. 들어와서는 악영향을 얼마나 끼치는지 모릅니다. 치명적인 바이러스처럼 교회를 힘들게 하고 영혼들을 죽이는 역할을 해나가는 거죠. 신천지에 들어갔다가 나온 김강림 전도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 유명한 사람인데 여러분 이런 강의도 좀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 이야기를 제가 오늘 좀 하려고 하거든요. 이 사람이 신천지에 들어간 계기입니다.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간다는 거죠. 신천지 강사들이, 그게 들어갔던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는요, 신천지 교리는 너무 엉성하답니다. 사람이 만든 게 돼가지고요. 그래서 2박 3일 좀만 딱 제대로 그걸 상담하는 사람들과 이야기하면 그들의 교리가 산산조각이 나버린답니다. 길게는 2주일 안쪽에 끝나버린다는 거죠. 그런데 그 교리가 너무 엉성함에도 불구하고 포장하고 이걸 그 전 단계에 이걸 믿게 하는 그 단계가 너무 화려하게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다양한 방법으로 포섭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에 넘어가는 겁니다. 교리는 엉성함에도 불구하고 그 전 단계에서 마음을 빼앗겨버리기 때문에 그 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자기가 신천지에 들어갔던 상황을 이야기하는데요, 신학생이었습니다. 신학생. 그래서 신학에 관심도 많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어가지고요, 주위 사람들한테 좋은 교수님이 있으면 좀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신천지 사람이 그걸 들은 겁니다. 좋은 교수한테 배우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한테요, 교수를 하나 소개를 해줬답니다. 김강림 전도사한테. 근데 알고 보니까 교수가 아닌 사람이었어요. 근데 자기가 교수인 척하고 와가지고는요, 신학적인 이야기도 해주고 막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한 이야기가 뭐냐니까, 강림아, 나는 네가 너무 좋은데 내가 네한테 이야기해 주는 거 이거 사실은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는 돈을 받고 강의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돈 받고 하는 건데 네한테 공짜로 해줬다 그러면 내가 좀 안 좋으니까 다른 사람들한테는 비밀로 좀 해줄래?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한테 비밀로 하라는 이야기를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마음씨 좋은 예수 믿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다 비밀로 한답니다. 혹시라도 자기한테 좋은 마음으로 와주는 이 사람에게 피해를 줄까 봐서. 그래서 자기도 조용히 비밀로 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는 자연스럽게 신천지가 되어버렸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비밀로 하는 거 이거 그 사람들한테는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도 있답니다. 자연스럽게 신천지에 끌어가려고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펼치는데, 우선적으로는요, 신천지에 한 사람 데려가기 위해서 그냥 데려가는 게 아닙니다. 신상조사를 하는데 A4 용지를 몇 장의 신상조사를 적어내야 됩니다. 취미, 가족관계, 이전의 신앙생활, 다양한 걸 A4 몇 장의 보고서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람한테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포섭하면 좋겠습니다라는 보고서를 제출했다는 거죠. 그 보고서가 허락을 받아야 전도가 시작된답니다. 어떤 친구가요, 이야기하다가 기타를 좀 치고 싶다, 기타를 좀 배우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기타 배우고 싶은 사람. 어떻게 하느냐니까 기타반을 갑자기 자기들끼리 만든답니다.
자기들 복음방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장소에다가 기타반을 만들어가지고 슬쩍 기타를 저렴하게 가르치는 데가 있는데 갈래? 예를 들면 시중에서 한 5만 원, 6만 원 정도 그 강사비를 받는다면 10,000원 하는데 갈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간다는 거죠. 가면 거기에 기타반이 만들어져 있는데 강사도 신천지, 6명이 팀원인데 5명은 다 신천지라는 겁니다. 학원생 5명. 자기만, 이 사람 자기만 모르게 자기만 거기 배우러 간 겁니다. 기타를 배우는데요, 그냥 기타만 배우는 게 아니라 주일날이면 주말에 되어지면 한강변에 자전거를 타고 가기도 하고 소풍도 가고 밥도 먹고 사람이 좋은 걸 막 보여준답니다. 그러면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사람이 너무 좋아지는 거죠. 그때 슬쩍 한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한답니다. 야, 우리 기타도 좋은데 성경 공부하면 참 좋긴 한데, 우리 대충 보니까 다 예수 믿는 사람 같은데 성경 공부하면 참 좋은데, 한 사람이 이제 역할을 맡는 거죠. 한 사람은 반대하는 역할, 에이 무슨 성경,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짜고. 그러면 다른 사람이 막 이야기해가지고 에이 무슨 성경이라고 이야기했던 그 사람이 그럼 한번 배워볼까? 라는 분위기를 간다는 겁니다. 역할을 다 만들어가지고 그러면 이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그냥 성경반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신천지 교리를 배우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자기가 배우고 싶고 뭐 싫고 적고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만들어 간다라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런 자연스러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공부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신천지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걸 깨달아야 되는 거죠. 가만히 들어온 거죠. 가만히 들어온 것이 엄청난 피해를 끼치는 겁니다. 피해가 너무 심각하죠. 건강에도 가정이 깨어집니다. 직장도 미래도 없습니다. 이 땅은 영원히, 이 땅에서 영원히 산다고 가르치죠. 천국은 다른 데 있는 데가 아니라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데 14만 4천 안에 들면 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뭐 특별하게 준비할 것도 없는 겁니다. 그때를 기다리면 되는 거죠. 그러니 명문대 학생들도 집에서 가출해가지고는 알바하면서 사는 겁니다. 실제 여러분 신천지에서 나온 청년들이 막막해진답니다. 20대 초반에 신천지에 들어갑니다. 학업도 포기해버리고 신천지에서 미쳐서 열심히 사는 거죠. 시간이 오래 지납니다. 한 10년 지나다가 다시 나와보면 자기의 경력은 다 끊어져 버리고 공부도 없어져 버리고 지금부터 뭘 하면서 살아야 될지 막막한 생각이 든답니다. 물론 거기 있는 것보다는 낫죠. 나와서 새롭게 가면 어떻게든지 갈 겁니다. 그렇지만 심각한 피해를 끼치는 현상들이 나타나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래놓고 위에 사람들은 별장 사고 자기들 궁전 짓고 뒷돈 챙기고, 이게 여러분 지금 나타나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가만히 들어옵니다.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고 피폐하게 만들어버리는 것들이 지금 나타나지고 있는 거죠. 오늘 유다서에서 여러분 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대언합니다. 유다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야고보의 형제랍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죠. 예수님의 형제인 유다가 오늘 이 유다서의 저자입니다. 여러분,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4절 말씀, 오늘 읽었던 본문이죠. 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아멘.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는데 옛적부터 판결을 받기로 미리 예정된 자고 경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꿔버리는 가만히 들어온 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단이죠. 이단을 유다서에서는 가만히 들어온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단 이꼴, 이단의 별명은 가만히 들어온 자입니다. 가만히 들어와서 문제를 일으키는 이단. 그 이단의 방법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이단의 방법, 가만히 들어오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가는 겁니다. 아닌 것처럼 와서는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빼앗아가 버리는 게 이단의 방법입니다. 이단을 비롯해서 우리의 삶에 악영향을 미치는 사탄의 궤계는 전부 다 가만히 들어옵니다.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아닌 것처럼 들어옵니다. 그리고 내 삶을 지배해버리는 일들이 나타나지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단은 여러분 영지주의입니다. 영지주의. 이 영지주의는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영과 정신은 선하고 물질은 악하다라는 생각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창조주 하나님은 물질을 창조한 분이기 때문에 별로 선한 분이 아닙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의 영이 육신을 입고 왔다. 예수님의 육신도 영육으로 예수님께서 오신 육체도 예수님이시다. 100% 영이시고 100% 육체시다. 이걸 부인하는 겁니다. 어떻게 영이신 예수님이 더러운 육체를 입고 올 수 있냐. 그래서 가현설이라는 것을 주장하는 자들입니다. 가만히 들어오는 거죠. 가만히 들어가는데 뭘 이용한다고요? 헬라 철학입니다. 헬라 철학. 헬라 철학은 그 당시에 어떤 영향을 가지고 있습니까? 고상합니다. 고상합니다. 지식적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당연하다, 맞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헬라 철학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오히려 지성을 가장하고 있지만 이것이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지 못하게 되는 이단의 도구가 되어서 버린 거죠. 악한 것은, 사단은 항상 이런 식의 도구를 삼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단도 우리의 삶의 악한 사단의 궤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온다 그랬죠. 바로 그겁니다. 영지주의 이단을 활용하는 것처럼 사단이 영지주의가 헬라 철학에 활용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을 살아가는 삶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삶에 가만히 들어온 것, 이미 들어온 것, 앞으로 들어올 것, 우리의 삶을 신앙 앞에 제대로 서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상황, 일, 사람, 이런 것들이 어떤 거라는 겁니까? 이게 어떤 거냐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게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는 것들입니다. 자연스러운 방향으로 돌아오는 거죠. 오늘 요즘 사람들 다 그렇게 살아 라고 생각하는 것, 다 그렇게 벌어, 다 그렇게 키워, 다 그렇게 말해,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해 라고 생각하는 걸 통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떠나게 만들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머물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편해, 그렇게 하는 게 효과적이야, 그렇게 하는 게 재밌어 라는 거죠. 이 시대의 생각입니다. 이 시대의 사고방식이죠. 영지주의가 헬라 철학을 통해서 이단 사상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도 자연스럽게 가만히 우리의 삶에 이미 들어와 있고 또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떠나게 만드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 우리의 삶의 은혜를 떠나버리게 만드는 것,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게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게 어떤 해악을 끼치는 줄도 모릅니다. 지금 신천지 있는 사람들 여러분, 아무리 이야기도 그 이야기 안 듣지 않습니까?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건 자기가 신천지라는 거 알려지는 거, 신천지에서 이름이 지어지는 거, 이걸 그들은 코로나보다 더 무섭게 생각합니다. 그들의 신앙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죠. 오늘 사탄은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보다 우리의 사고방식과 생각들을 이 시대 상황에 맞게 가져와서는 그걸 신앙화시켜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해도 내 삶은 그냥 이렇게 살랍니다 라고 생각해버리고 그냥 그렇게 삽니다. 이게 가만히 들어와 있는 우리의 삶에 나타나지는 현상이죠. 여러분, 바이러스는 치명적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의 목숨까지도 빼앗아갑니다. 그런데 지금 바이러스 걸리고 있는 사람들이 치명적인 행동을 해서 바이러스에 걸린 건 아닙니다. 바이러스는 치명적이지만 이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들어오는 과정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가만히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내가 특별하게 한 건 아닙니다. 평소 하는 것처럼 PC방 이용했습니다.
평소 하는 것처럼 사람 좀 만났습니다. 평소 하는 것처럼 엘리베이터 탔습니다. 그런데 치명적인 바이러스에 걸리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평소 하는 그것을 하고 있는데 악한 사탄이 나를 사로잡는 일들이 나타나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유다서 1장 20절 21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다 그랬죠? 20절 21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아멘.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 20절에서 자신을 세우며, 21절에서는요 자신을 지키며. 우리가 믿음 안에서 우리 자신을 세우고 우리 자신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거죠. 지금 시대에 가만히 들어오고 있는 이 시대에, 가만히 들어오는 것들이 내 삶을 송두리째 빼앗아가는 이 시대에 오늘 하나님은 유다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 우리 자신을 지키고 우리 자신을 세워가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3절에도 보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도에게 당번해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낀노니. 성도에게 당번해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힘써 싸우라, 자신을 세워라, 자신을 지키라. 왜냐하니까 가만히 들어오는 것들이 우리의 삶을 빼앗아가는 시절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김강남 전도사 앞에 이야기했죠? 이 사람이 회심하게 된 동기를 한번, 참 재밌습니다. 부모님의 역할이 참 중요하더라고요. 보통 당신 아들이 신천지요 그러면 부모가 자녀를 불러놓고 너 신천지야? 라고 물어본다는 거죠. 그러면 자녀는 바로 가출한답니다. 가출해 집 떠나버리는 거죠. 아들 하나 빼앗기는 겁니다. 김강남 부모님도 그 이야기를 들었답니다. 그런데요, 어느 날 김강남 씨가 신천지 교육을 딱 마치고요, 몇 개월의 과정을 마치고 이제 신천지 신자로서 사인하고 입교하던 날 집에 딱 갔는데요, 부모님이 강림아 이리 와봐라, 앉아봐라. 앉으니까 아버지가 하는 이야기가 너 신천지 갔지? 깜짝 놀랐답니다. 그래가지고는 휴대폰을 막 급히 찾았대요. 왜냐하니까 신천지 성도들은 들키면 휴대폰을 해라. 그러면 자기들은 자기들을 신체를 보호하는 걸요, 보호하는 그 보호 요청서를 아예 신천지한테 주어놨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그 용지를 들고 경찰 데리고 오는 겁니다. 우리 회원이 있는데 지금 가족들이 지금 감금해놓고 문제가 생겼다고 데려오면요, 꼼짝없이 내줘야 된답니다. 전화를 찾는데 들어와서 조금 있다 벌어진 일이었는데 휴대폰을 이미 부모님이 숨겨버렸다. 다 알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부모님 휴대폰, 자녀들 다 숨겨버렸답니다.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베란다 뛰어나오고 화장실에 들어가고요. 왜냐하니까 집이 2층이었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밖으로 창문으로 뛰어내리려고 가보니까 화장실에 쇠창살이 딱 쳐져 있더랍니다. 자기 아버지가 쇠창살을 딱 쳐놨던 거죠. 베란다에도 다 쇠창살 돼 있고요. 가보니까 베란다에 쌀가마가 몇 개나 쌓여있더랍니다. 몇 달 동안 버틸 수 있는 식량을 확보를 해놓은 겁니다. 전화 다 끊고요. 완전히 단절시켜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는 그때부터 같이 사는데 서로 기도회가 났답니다. 하나님, 제 아들을 구해 주옵소서 하고 부모님 가족들이 기도하고, 자기는 또 신천지식으로 기도했겠죠. 자기 자녀, 자기 가족도 살게 해달라고. 알고 보니까요, 자기 부모님이 직장생활 하는 분들인데 직장 그만뒀더랍니다. 자기 동생은 대학 4학년이었는데 졸업시험을 쳐야 되는 거 포기했답니다. 붙들어 놓기 위해서. 그래 놓고 붙잡았다. 그래가지고 며칠이 지나고 난 다음에 서로 겨루다가 부모님 이야기하기를 상담소가 있던데 상담을 한번 받았으면 좋겠다. 이 신천지 다니는 사람들은 상담소 그러면 머리가 찌가 됩니다. 상담소 가면 2박 3일이면 끝나기 때문에 절대 가지 말아야 될, 영을 침범하는 심각한 곳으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상담 그러면 그냥 죽었다고 생각한답니다. 안 가려고 버텼죠. 그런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부모님 너무 애처로 보는 것도 있고 자기 마음에 붙어서 이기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랍니다. 신천지에 대한 확실한 신념을 가진 거죠. 이 정도 내가 무슨 이기면 되는 거지. 데려와 보세요. 상담사가 오는데요. 이 사람도 캐리어에 짐 딱 싸가지고 며칠 먹을 생각하고 딱 짐을 싸가지고 왔답니다. 그래가지고 부딪혔는데 2박 3일 만에 깨졌다는 거죠. 교리가 엉성하기 때문에 붙으면 깨지게 돼 있는 게 신천지랍니다. 신천지 관점 아닌 관점으로 신천지를 보는 게 중요한데요. 신천지 안에 있으면 그걸 하지 못하는 겁니다. 신천지 관점을 깨는데 그렇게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신천지를 상대할 때요, 삶의 결단을 해야 됩니다. 자기 아들 하나 살리기 위해서 부모가 직장을 그만둡니다. 자기 동생은 형을 살려내기 위해서 졸업시험까지도 포기합니다. 그래가지고는 살려내는 거죠. 두면 자녀 잃어버리기 때문에, 귀한 하나님의 자녀인 자기 자녀를 빼앗기기 때문에 결단하고 포기하고 다 내려놓아야 가족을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삶에요, 가만히 들어오는 것들, 가만히 들어오는 것들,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까요?
쉽게 생각하고 있으면 그것들에 포로되어지고 다 빼앗기는 삶을 살게 됩니다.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어떻게 그러죠? 삶을 제한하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사람 많은 데 가지 마세요. 사회적 거리를 두세요. 제한하세요. 이 이야기가 계속 들려주고 있습니다. 삶을 제한해야 그 바이러스를 끊어낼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살아가는 삶이 있어요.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삶이 이 땅의 생각과 사고방식에 매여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삶을 좀 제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유입되는 생각과 사고방식과 살아가는 삶의 태도들 좀 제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것에서 이겨내는 삶을 살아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 사실은 이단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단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은 49%입니다. 51%는 삶의 문제를 일으키는 사탄의 궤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사탄의 궤계 안에 이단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를 일으키는 궤계, 엄청나게 큰 겁니다. 그 안에 이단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단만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사랑을 느끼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인 듯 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단으로만 너무 여러분 제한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말씀을 나누는 주제는 바로 그것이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을 치명적으로 갉아먹는 것, 가만히 들어오는 것입니다. 특별한 게 아닙니다. 가만히 들어와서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미 자기가 나와 동일체라고 느끼게 만들어버립니다. 이게 오늘 우리 삶 속에 있는 어려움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자연스럽게 들어오지만 알고 보면 너무 이상합니다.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신천지에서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도 몇 건의 사건이 있었죠. 그 사람은 정말 교회와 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친한 사람은 포교하지 마라, 그런 이야기가 내려오기 전인 것 같아요. 몇 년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신천지에서 자기에게 엄청난 공을 들인 거죠. 이 사람에게 공을 엄청 들인 겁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 권사님이라 그러고 너무 존경할 만한 분이라는 거죠. 근데 이런 사람이 이제 뭘 하고 성경공부 이제 시작되어지는 과정이었는데, 이 사람이 교회와 친한 사람이어가지고 순모임 가가지고요, 순모임에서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아, 너무 좋은 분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다가 참 존경하는 분이다라고 이야기를 몇 번 했었는데, 순모임 하다가요, 이제 와가지고는, 최근 와가지고는 아, 그분이 성경 공부를 하자는데 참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너무 좋을 것 같다고. 그렇게 좋은 분하고 같이 성경 공부하면 신앙도 좀 좋아질 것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근데 자기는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자기 외 옆에 사람들이 딱 듣고 있다가 신천지네. 간단하게 그냥 탁 이야기해 준 겁니다.
본인은 그 과정을 겪어오면서 그 사람과 친해지는 과정, 당하는 과정, 같이 자전거 탄 거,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한강변 가서 소풍하고 막 그 좋은 과정을 겪은 것 때문에 이게 자연스럽게 들어가지만 주위에서 딱 듣고 있으면 그거 신천지네. 바로 그냥 나와버리는 거죠. 자연스럽게 보이지만 알고 보면 너무 이상합니다. 알고 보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자기는 그 안에 들어가서 세뇌되어져 있기 때문에 신천지 교리에 쑥 빠져 있지만 알고 보면 엉터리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영지주의. 그 당시 헬라 철학에 젖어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예수님의 가현설에 대해서, 예수님 육신한 피를 쓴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영이신 예수님만 강조하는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을 알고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것 잘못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알고 보면 엉터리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알아야 되되 다른 안경을 쓰지 말고 제대로 아는 것이 필요하더라라는 겁니다. 삶에 들어온 사탄의 궤계, 방법, 태도, 우리 가운데 있는 문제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내 것인 줄 착각하면서 그것을 활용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으로 보면 내가 지금 너무 이상한 짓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모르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눈에 안경이 되어지고 우리의 삶을 볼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김강남 부모의 결단의 이유, 하나님의 자녀인 내 아들을 빼앗길 수 없다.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내가 이 시대에 살고 있지만 이 시대에 속한 사람, 이 시대가 살아가는 사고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님께서 기뻐한 뜻이 내 삶의 방법이 되어야만 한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늘 내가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생각하고 말씀을 뭐라고 이야기했는지를 돌아보는 겁니다. 가만히 들어옵니다. 가만히 이미 들어왔습니다. 또 가만히 앞으로 들어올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자신을 지켜라, 자신을 세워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연스럽게 일상 중에 들어오는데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결론적으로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 자연스럽게 일상 가운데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무엇이 여러분이 자연스럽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일상입니까? 여러분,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일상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고 바라고 갈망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내 일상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 사랑 가운데 선다면 우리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가만히 들어오는 모든 것들을 제거하고 그냥 가만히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고 가만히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가만히 내가 겸손한 사람이 되어지고 가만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누리는 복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신천지 들어오는 걸 탈락자, 교회와 친한 사람, 게으른 사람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여러분, 교회와 친하시고 대신에 게으르지 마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